자, 다음 곡은 후, 와이, What이라는 곡입니다. 율동을 함께 배워볼까요? 자, 무릎을 두 번 치고 들어가겠습니다. 후, 후, 후. 난 누굴까? 난 어디서 온 걸까? 우리는 하늘에서 왔을까요? 땅에서 왔을까요? 그 다음 가사를 볼까요? 좋으신 하나님. 그리고 한 바퀴를 턴하면서 소중한 날 만드셨네. 자, 액자를 만들어주면서 자기 얼굴을 한번 넣어보세요. 자, 다음 2절입니다. Why, why, why. 하늘을 향해서. 다음, 왜 만드셨나? 날 주님은 왜 만드셨나? 그 다음에요. 생명의 예수님. 1절과 똑같이 한 바퀴 돌아주겠어요. 자, 믿으면서 섬기라고 크게 인사를 해주세요. 다음 3절은요. What? 자, 옆에 사람을 가르치면서 무릎 두 번 치고 what, what, what. 무엇을 할까? 하늘을 향해서 주님 위해 무엇을 할까? 그럼 똑같이 날 만드신 주님 위해 한 바퀴 턴하면서 찬양하며 살아가리.
후후후 난 누굴까? 난 어디서 온 걸까? 좋으신 하나님 소중한 날 만드셨네. Why, why, why 왜 만드셨나? 날 주님은 왜 만드셨나? 생명의 예수님 믿으면서 섬기라고.
What, what, what 무엇을 할까? 주님 위해 무엇을 할까? 날 만드신 주님 위해 찬양하며 살아가리.